어떡해.
노래 제목이 심판의 날입니다. 며칠 전의 사건을 우리는 평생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음악도 알아서 자기가 그러게. 그러니까 와, 멋지다. 이렇게 열심히 사는 청년이 난 멋있어.
계륵으로 보시겠다 그러잖아.
빈둥거리면서 집에 있는 애들.
그러니까 계륵으로. 삶을 찾았지, 삶을.
부모도, 부모덕만 믿고.
삶을 찾은 거야.
음. 멋지다.
얼마나 힘들었겠어, 저거. 오, 저리 간다. 박수가 적다.
얘들아, 살아보니 하면 되더라. 안 하는 것뿐이더라.
불가능은 없어, 불가능은 없어. 최고, 최고! 오! 실수도 그냥 이게로. 오, 막 돌아가 본다. 막 돌아가 본다. 아, 벚꽃, 오늘 벚꽃 구경은 다 했네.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오, 어떡해. <laughs> 음, 이 세상에 참 팩팩을
나가시기는 이쪽입니다.